안녕하세요. 페이퍼 따띠입니다. 오늘은 예쁘고 쉬운 꽃 종이 접기를 해볼 거예요. 색종이 한 장만 있으면 이렇게 간단하면서도 예쁜 꽃 종이 접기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 시작해 볼게요. 색종이 한 장과 작은 사각형 색종이를 잘라주면 돼요. 그리고 풀이 필요합니다. 흰색 부분을 아래로 내려놓고 네모를 접어주세요. 중심선에 맞춰서 대문 접기를 해줍니다. 가운데 선에 맞춰서 접어주세요. 대각선 방향이 되도록 세모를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세모를 접어줍니다. 옆에 부분을 펼쳐줄게요. 선을 접어서 가운데를 눌러주고 네모 모양을 눌러주세요. 반대편도 네모 모양으로 눌러주세요. 선으로 접고 가운데를 눌러주고 손가락을 이용을 해서 네모를 만들어줍니다. 한 겹을 위까지 접어주고 나머지 세 면도 동일하게 위까지 접어주세요. 한 장을 들어 올려서 세모로 접어주고 내려준 다음에 주황색 부분을 아래로 또 내려서 이 선에 맞춰서 똑같이 접어주세요.
아래 부분을 위로 올려서 여기 주황색 선에 맞춰서 접어주고 내린 다음에 아래 부분도 맞춰서 접어주세요. 이렇게 각이 맞아야 예쁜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마찬가지로 올린 다음에 여기 끝에 맞춰서 접어주고 있죠. 그리고 여기를 들어 올렸을 때 삼각형 부분이 있죠. 이 부분을 바깥으로 접어주세요. 반대쪽도 접어주고 네 군데 모두 다 접어주세요. 이렇게 예쁜 꽃이 완성이 됐어요. 제가 아까 전에 이런 짜투리가 있으면 좋다고 했던 게 여기 안에다가 쏙 넣어줄 거예요. 풀을 이용을 해서 붙인 다음에 이렇게 넣어주면 예쁜 종이꽃이 완성이 됐어요. 색종이 한 장으로 예쁜 꽃 종이접기를 해보았어요. 우리 친구들 오늘도 즐거운 시간이 되었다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